봅시다.
<laughs>
그 무료로 변경님 마이크에서 약간 노이즈 소리 나는데?
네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잠깐만요.
뭐라고 하지 마요.
지지지 그 소리가 또 나는데.
와, 벌써부터 내조를 이렇게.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제가 분위기 파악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아씨.
또 이거 이러면
어디서 우리,
기가 막히네, 기가 막.
이 분위기 그대로 파이팅.
네? 라인님한테
뒤에 리퍼.
리퍼 반피.
뭐
리퍼 뒤로 빠지고.
트래커, 아니 토르컷.
해받았어요.
메이 토르비욘. 방벽 내릴게요. 솔저 있고요. 상대방 올딜러네. 오케이.
메이컷.
원힐러의 올딜러예요. 상대방.
라인, 가자.
와호.
자,
나이스 컷.
예, 한조커.
가자.
어허이.
아리아 있다.
자리 필. Good.
나이스 컷.
메르시 2층, 메르시 2층.
그래서 저리가.
어허, good.
역시 부부끼리 다 하는구만.
라인이 나네, 라인이.
아, 우리 겐지가 너무 잘하네.
오, 깜짝아.
라인하르트.
컷.
나이스 컷.
리퍼 정신 못 차리는데 저기.
그러니까.
솔저 컷. 토르, 아, 둠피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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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컷.
피스트. 나이스 컷. 위도우
메르시 컷.
오.
나이스 컷. 리퍼 정면.
리퍼 개피에요.
자리야.
나이스 컷.
악! 악.
Good, good. 둠피, 둠피 왼쪽 위에 있어요. 둠피 반피. 둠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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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컷.
라인 개피. 아니, 라인 개피. 리퍼.
아.
헬미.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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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예술.
아우, 까비, 까비.
라인 개피에요.
뒤에, 뒤에. 감사. 감사. 아나님 감사.
라인 컷.
네, 리퍼 컷.
둠피 반피.
뒤에 둔피. 나이스.
악!
둠피 컷.
라인 정면에 있어요.
라인, 라인.
정면.
멜시, 멜시.
우후후후후. 어이구, 까비.
루시 아니에요. 아마도?
둠피, 뭐, 리퍼 뒤에, 위에.
리퍼 반.
자랴 반피. 둠피, 둠피 필.
내려갔다.
둠피 컷.
아이.
라인 필. 라인 필에 스쳐요. 스치면 죽어요. 완전 예, good.
라인 한 방. 알자.
리퍼 궁 조심해요. 리퍼 궁.
나이스 힐.
윈스턴 컷. 라인 반피. 라인 피, 피. 아.
상대 라인 궁 안 썼어?
어?
라인 4칸 있어. 4칸 한 200 있는 것 같은데 피.
아. 때려칠게요.
와, 이럴 줄 알았다. 와.
윈스턴 반피. 리퍼 컷.
아, 죽었다.
둠피 컷.
너무 잘하는데? 메이, 거점에.
아, 0.01m 뭐.
메이 필.
너무 불편한데 저거?
아이고.
아, 뭐야.
네?
어우 뭐야. 어우 뭐야. 리퍼 보소.
완전히 왼쪽에 윈스턴 줄 수도 있어요.
리퍼 컷.
였다. 한조님! 한조님!
자랴 반피.
예. 저 왜 부르십니까?
메이랑 둠피 위에 있어요.
우와, 화났다, 얘.
와, 이거 갑자기 안 풀리네.
우후 히히히. 감사 감사. 아, 이 관심 받는 느낌 좋아.
때려쳐, 씨.
메이 필. 리퍼 컷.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들어와도 돼요. 얘네 없는데 두 명.
나.
아무도 없는데?
메이 컷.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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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로도그 나왔어요. 한조 나왔어. 한조 반피. 한조 컷.
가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반피. 로도그 필. 컷.
나이스.
메이 반피.
그렇지.
나이스 컷.
Good.
아,
기가 막히네.
자, 추천, 추천.
힘드네, 힘들어. 아, 왜 나 아님, 불편. 너 내,
아, 이거 싼 거 없는데, 이거?
저거 한조 양념했는데.
오, 노인 코레방. 역시 노인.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